안녕하세요, Shoeit입니다. 오늘 리뷰할 신발은 나이키에서 나온 줌 타입, 정말 이름 특이하죠. 줌 타입라는 신발인데요. 이게 프로토타입의 날 것을 바로 보여준다는 그런 느낌에서 타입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베이퍼플라이랑 알파플라이 같은 킵초게라는 마라톤 러너가 기록을 깰 때 신었던 그 신발과 컨셉이 약간 비슷해요. 그러니까 이 중간에 plate, spring plate 같은 게 뒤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지고 propulsion 같은 거를 도와주는, 에너지 리턴이랑 그리고 뭔가 이렇게 차고 나갈 때 조금 더 스피드를 늘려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. 어떤 사람들은 그런 느낌의 컨셉을 여기에다가 심은 게 다 보이죠. 예. 하지만 다른 점은 이거는 ZoomX 폼이 아니에요. ZoomX가 나이키에서 쓰는 가장 비싸고 제일 좋은 폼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걸 쓴 건 아니고요. 이건 상당히 물렁물렁 하거든요. 예, 밀도가 상당히 낮은 쿠실론이나 Lunarlon은 아닌 것 같고요. 쿠실론 같은 느낌이에요. EVA나 쿠실론 같은 폼인데 근데 진짜 푹신푹신합니다. 뭐 Lunarlon이나 React하고 갖다 대도 이게 더 좋게 느껴질 정도로 상당히 좋은 폼 cushioning입니다. 이 플레이트를 보시면은 이 플레이트가 원래는 카본 플레이트거든요. 근데 카본은 아니고 약간 TPU 플라스틱 같은 건데 그래도 제 구실을 합니다. 이렇게 구부러졌을 때 탁 튕기는 그 느낌에 이 모델에 N354라는 숫자가 써 있잖아요. 이거는 스티브 프리폰테인이라는 러닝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필 나잇이랑 필 나잇도 이제 육상부 출신이고요. 그 같은 대학교 육상부 출신이고 그리고 육상부 감독 빌 바워먼이라고 선수들을 위해서 자기가 선수 막 뱀 잡아가지고 뱀 껍질로 가죽으로 신발도 만들고 그런 여러 가지 실험을 했던 빌 바워먼이랑 같이 이 3인조가 뭐랄까 그 초기 나이키 크리에이티브 키친 창시자라고 할 수 있겠죠. 뭔가 독창적인 걸 항상 시도했던. 그래서 그 선수의 기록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이 N354가 그 기록을 여기 써놓으면서 그 선수를 좀 이른 나이에 사망을 했거든요. 그 선수가. 그 선수의 그 정신을 많이 좀 뭔가 혼을 담는 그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. 프리폰테인이 유명했던 게 선수들이 이렇게 뭔가 페이스를 조절하고 그런 거라는데 이 친구는 이제 그런 걸 조절하지 않고 모든 순간이 마지막인 것처럼 달린다. 그래서 그 선수의 그 러닝을 되게 뭔가 뭐 예술적이다, 아름답다, 뭐 그렇다고 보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하죠. 과학적이지 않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. 아무튼 예, 이 N354 시리즈가 꽤 있습니다. 여기서는 어퍼 재질이 약간 스웨이드 재질 같은데 왜 이런 구두 느낌의 이렇게 박음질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뭔가 wingtip이나 옥스포드 그런 느낌? 여기 보시면은 3M 재질이 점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요. 뭐 빛을 반사하긴 합니다. 특별히 뭐 통기성이 나쁘진 않아요. 왜냐하면 구멍이 진짜 속에 그냥 다 여기 보이면은 이게 다 그냥 바로 뚫려 있는 거거든요. 이 어퍼 재질이. 이 얇은 가죽 재질밖에 없어서 뭔가 격한 움직임, 격한 스포츠에는 이게 얼마나 이게 내구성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는데요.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. 뭐 늘어나는 가죽은 아니니까요. 크게 늘어나는 가죽은 아니고 이 색깔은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회색에서 파릇파릇한 빛이 난 회색에서 꽤 묘하고 이쁩니다. 그냥 허연색이 아니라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 swoosh도 뭔가 예. <laughs> 뭔가 이제 공장에서 뭐 부품 떼어가지고 붙은 그런 느낌이 나고요. 힐 컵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. 힐 컵은 거의 없는데 아킬레스 패딩 같은 건 정말 두껍게 돼 있고, 그리고 이 두꺼운 Zoom Air 보시면 알겠지만 뭐 르브론 16 같은 거랑 비교해도 훨씬 더 크죠. 훨씬 더 큰데 지상고가 그렇게 높게 느껴지지 않아요. 이렇게 폼이 있고 줌이 있고 그리고 그 플레이트가 바로 위에 있기도 한데 이 플레이트가 바로 위에 있는데도 줌을 죽이지 않아요. 이 BB 넥스트나 다른 모델처럼 큰 줌이 느껴지지 않는 거랑 달리 이게 느껴져요. 그리고 이 Zoom Air가 상당히 두껍죠. 이 안쪽은 또 검정색 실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Zoom Air는 실로 지탱해 주는 거거든요. 기둥이 있는 게 아니라 이게 퍼지는 거를 막아주는 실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묶여 있는 그런 쿠션 컨셉이고요. 그리고 outsole이 상당히 괜찮아요. 그 와플 솔인데 조금 더 한 번 더 안에가 파여 있고 좀 더 촘촘한 와플이고 뒤에는 좀 두툼한 와플로 돼 있어가지고 내구성이나 그런 것도 고려해가지고 잘 만든 것 같아요. 의외로 운동하기 좋은 신발이에요. 그리고 이 와이드 하잖아요. 베이스가 상당히 넓잖아요. 베이스가 상당히 넓은 것뿐만 아니라 outrigger처럼 이렇게 올록볼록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나와 있는 게 그냥 나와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가 꽤 두꺼워가지고 최근에 나온 BB 넥스트 같은 이 Zoom Air가 나와 있는데 물컹물컹하고 불안한 것보다 훨씬 더 안정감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발목은 여기 힐 컵이 없는 대신에 이게 상당히 잘 잡아주는 outrigger 역할을 해서 참 깜찍한 신발 같습니다. 여기 뭐 L mid라고 써있죠? 이 L mid는 left, 왼쪽에 medial, medial은 이 안쪽 측면을 말하는 거고 레터럴은 이쪽을 말하는 거니까 그만큼 이제 공장에서 바로 만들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잘 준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뭐랄까요, 그 임팩트를 분산하는 그루브 같은 것도 잘 파여져 있어서 좋고요. 그리고 이 가운데 불필요한 폼 재질 같은 걸 파내서 무게를 좀 더 줄여주고 여기는 좀 더 힐 스트라이크 할 때 조던 30 조던 30에서 썼던 것처럼 여기서 조금 더 충격 흡수력을 줍니다. 요 작은 부분이. 그리고 가끔씩 이게 바닥에 붙을 때 그 압축 소리가 나기도 해요. 인솔은 평범한 OrthoLite insole인데 분리는 안 되고요. 이 정도 제가 빼서 보여드릴게요. 분리는 안 되고 꽤 말랑말랑한 인솔입니다. 근데 인솔 없이 신어도 이 폼 재질이 정말 푹신푹신하다는 게 느껴져요. 알파플라이나 베이퍼플라이 같은 거는 뭐 40만 원 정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그리고 outsole이 거의 없어요. 알파플라이, 베이퍼플라이는 그냥 민자예요. 거의 다 그냥 두 번 뛰고 버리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한테는 상당히 가혹한 모델인데 그거에 비해서 이 줌 타입은 가격도 한 요즘에서 한 17만 원대에 찾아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색깔도 이 검정색, 녹색도 있고 그런데 전 개인적으로 이 색이 좀 더 이쁜 것 같네요. 검정색도 꽤 이뻐요. 예, 줌에어에다 오렌지색 포인트를 줬을 거예요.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. 이 반발력, 예, 굉장히 좋습니다. 이 느낌이 좋아요. 그리고 heel toe drop이 확실히 있어가지고 이 안에 줌에어가 있더라도 이 폼 쿠션이 거의 없다고 하면 보면 돼요. 줌이 거의 바로 바로 느껴질 정도니까 줌 위에는 이 플라스틱 플레이트가 좀 있긴 해도 이 줌에어가 이렇게 눌려지면서 제 구실하는 게 확실히 느껴져요. 그리고 이게 걸을 때 앞으로 밀리는 그 느낌이 있어서 좋고요. 이런 약간 비슷한 컨셉으로 다른 캐주얼한 줌플라이였나? 그 모델을 이런 걸 하나 추가한 게 있긴 했는데도 그거는 React가 뒤가 너무 꺼져가지고 이게 제 구실을 못했어요. 그거에 비해서는 줌 타입은 상당히 괜찮게 만든 모델이라고 봅니다. 사이즈는 정 사이즈 무난하고요. 이게 무게가 의외로 또 가벼워요. 저는 꽤 무거울 줄 알았는데 사이즈 270이 305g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예, 진짜 괜찮은 명작인 것 같습니다.